아직은 바람이 약간 차가우나 그 속에 따뜻함이 묻어있는 주말입니다. 오늘은 저희 암장 이게 복수초 오버행 있는 구간을 저기 자일이 top roping 할 때 자일이 썰려서 이 확보점을 아래로 내리려고 어, 왔습니다. 화이팅! 바로 세워요, 세워! 예전 복수초 위쪽으로 더 올라가는 길입니다. 자일이 썰려서 이 아래쪽으로 확보점을 옮겼습니다. 아이고, 오랜만에 볼터 작업하니까 힘드네요.
안녕하십니까. 비가 촉촉하게 오는 삼월 일일 삼일절 휴일입니다. 봄을 재촉하는 비가 될 것 같은데, 어, 토요일 저희 바하람암장에 가서 복수초 루트의 체인 확보점을 조절했고요. 그 다음에 이 양귀비요. 양귀비가 이게 복수초로 되어 있었는데 이 루트 이름이 중복되다 보니까 우측에 또 복수초가 하나 있는데 이걸 모르고 복수초로 했었다가 양귀비로 개명을 했습니다. 지금 이 부분이 예, 지금 개명, 이 부분이 개명한 루트고요. 그전엔 이쪽이 복수초로 되어 있었죠. 음, 이쪽에, 이쪽에 며느리 미식계, 어, 여기가 아마 투구, 투구꽃일 겁니다. 그리고 이쪽이 복수초인데, 복수초는, 어, 멀티 개념으로, 어, 개척을 했었는데, 워낙 이 위쪽에 그림은 잘 안 보입니다만은 이쪽 부분에, overhang 부분에 자일이 많이 썰려서 위에 확보점을 아래로 내렸습니다. 그래서 자일이 원활하게 잘 빠지고요. 아, 저희 튼 중에서는 아직 이쪽을 자유등반으로 해결하지 못했는데, 아, 체인도 달아놓고 해서 아마도 상급자 분들께서는 이쪽 자유등반이 가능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아, 이질풀 루트요. 이질풀 루트인데 이질풀 루트인데 이쪽은 저희들이 이 봤을 때 텐 씨에서 텐 디 정도 나올 듯 하고요. 여기 이곳이요. 이곳은 아직 문제 해결을 하지 못했습니다. 몇 번 등반을 시도해 봤습니다만은 자유등반이 어렵더군요. 아, 이쪽도 여러분들이 한번 다녀보시고 어, 그레이드를 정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게 보기엔 그런데 아주 만만치가 않습니다. 즐거운 휴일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가자. 발만 넘어오면 됩니다. 자자자자자자. 나이스. 핫발 하시고, 야, 거기서 이제 route finding 한번 하시고. 발로 일어서셔가지고 그쪽 콩 잡고 딱 그냥 눌러야 돼요.
오, 좋아, 좋아. 홀도 좋다.
근데 그, 그, 그것도 쉽지 않아요. 근데
응.
일어서기가 쉽지 않아. 가보셔. 어야.
오!
나이스.
야, 나이스, 나이스.
잘했어. 나이스.
야, 거기에서.
어휴. <laughs>
어, 여기서 쉽지 않다.
쉽지 않아요.
오른발을 빨리 옮겨야 할 것 같은데.
집중. 자, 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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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 발 터지면 안 돼요.
어, 오, 오른발을, 오른발을 쫙 벌려버려.
발 터지면 안 돼. 발, 발, 콩, 콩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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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콩이다.
벌리는 게 낫겠는데.
자,
그렇지. 나이스, 나이스.
그것도 발도 믿으면 안 돼요.
좋다, 좋아.
그거 잘못하면 터져. 꽉 눌러야 돼.
잘, 잘 좀, 잘 좀 당겨서 잡아줘.
완전히 꺾어져. 예.
좋아, 좋아.
가자. 어우, 잘하시네.
아이, 거의 다.
예. 계속 올라가셔야 돼. 계속. 계속 올라가셔. 계속 올라가셔. 자, 손 넘어가시고. 오케이. 그리고 바짝 서가지고 키 가시고, 손이 닿으면, 키가 작은 사람은 조금 안 될 거예요, 아마.
어, 안다.
예?
손 안다.
그, 아니, 일단 등반해 보세요, 한번, 거기.
예, 이쪽이 직상이 이게.
예. 어디, 뭘, 마음대로 다 잡아요, 이제, 거기서는. 잡고 싶은 거 다 잡고 가봐. <laughs> 아니, 또 그러면 버티고 있어 본다니까.
아니, 저 위에가 문제인데 여기서 못 올라가면 어쩌자는 거요.
아니, 아니, 저기, 저기서부터 아직 이러는 거야?
저 위에가 문제라고, 위에.
그렇지, 위에가 문제지. 저기는
엄지가 중요해. 엄지까지 탔어.
첫 번째 크럭스가 벌써 왔어요, 그냥.
엄지까지.
형 안 가?
마음은 가고 싶은데. 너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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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왼발이 그렇게 찍으면 안 돼. 엄지를 찍어요. 거기까지만.
그거까지만.
이까지는 인정해준다?
그러니까,
네, 거기까지만.
예.
그러니까 거기가 초크치게 돼 있잖아.
아니요, 그거 안 잡으면 못 올라가요.
거기까지만.
자,
근데 더 힘들어질 것 같다. 그거 잡으니까.
아니야, 그거 잡아요.
아니, 그거 잡으니까 더 힘들어질 것 같아.
그거, 그거, 그거 잡으라고 도와주는 건데 안 잡으려면 말고.
아니, 그
아, 그거 잡아야 돼요.
말고, 말고.
그거 잡아.
실험 말고. <laughs>
그거 잡으라니까. 그거 안 잡으면 힘들어.
클랩으로 바로 가신대요. 우와. 우와. 또 새로운 방법인데?
해보는 거지.
그럼 이거는 상관, 설, 이건 상관없어?
추락이야? 추락이야.
근데 술을
추락이라고?
그럼 맥주 다섯.
안 줬어, 지금. <laughs> 어떻게 하느냐.
아니요, 아니요.
손 안 떨어지잖아. 손 안 떨어지잖아.
아니요.
손 안 떨어지잖아. 손 안 떨어지잖아.
본인이 아니라고 그랬으니까 뭐 또 그냥. <laughs>
세 번 기회 줘, 세 번. 이제 두 번 남았어.
그러니까 해봐.
자, 자,
텐션 줘봐.
그러면 발, 발 벌려봐.
자, 자, 자.
텐션 줘봐.
발 벌려봐.
자요. 자, 텐션.
발 벌려봐.
자, 내가 어떻게 하려고 하니?
예.
어, 발 벌려봐. 그러니까.
조금, 조금.
주세요.
자, 텐션.
텐션, 텐션.
아, 형이 그거 자꾸 텐 달라 그러면 어떡해.
아니, 형님, 내가 체중으로 잡고 있는 형님이 그걸 줄을 잡으시니까 그래.
아니, 저,
자, 텐 줘봐.
줄을 잡지 말아요.
알았어. 텐 줘봐.
그래야지 텐션이 가지. 자, 자. 오호호, 조심.
오는군이.
예. 안 된다니까요.
네, 발을 벌려봐.
아, 원래, 원래 인공으로 가려고 그랬던 거야?
이렇게.
아니요, 발을,
발
이렇게 갖고.
발을 벌려가지고.
벌리고. 예, 그리고 그거 해봐.
예. 그리고,
그거 안 된다니까, 그게.
안 돼.
해보라고. 안 된다니까.
안 되죠.
여기서 이, 이렇게 올라가려
손이 없어서 안 된다니까. 손이 없어서.
아,
했는데.
못 올라가요, 절대.
그러니까 그게 안 된다고.
안 돼?